안녕하세요. 주식유치원 야너주의 김파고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영창케미칼의 일 일차 청약 마감 결과를 보면서 최종 청약 건수 및 증거금 예상해보고 청약 시에 기대되는 예상 수익까지 살펴보는 영상입니다. 자, 칠월 사일 월요일 영창케미칼 청약 첫째 날요, 하나금융투자에서 청약을 진행했는데요. 일 일차에 청약 건수 이만 이천칠백 건이 모였고요. 증거금으로는 약 천백억 원이 모였습니다. 균등 모집 수량이 삼십만 주가량 되는데요. 이대로 진행이 된다면 균등 배정으로 한 주 그 이상이 예상되는 상황인데요. 영창케미칼의 최소 청약 주수는 열 주이고 일반 등급의 경우 삼만 주까지 청약을 할 수 있는데 이때 필요한 증거금이 이억 칠천구백만 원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나온 영창케미칼의 일 일차 청약 결과가 유월 공모주 대비해서는 어떤지 조금 살펴보도록 할게요. 유월에 기관 경쟁률이 가장 높았던 종목은 대신증권에서 주관한 넥스트칩이었는데요. 넥스트칩에는 일 일차 청약에 무려 팔만 건이 모였고 최종 청약에는 이십삼만 팔천 건이 모였습니다. 그 다음으로 기관 경쟁률이 높았던 코난테크놀로지 역시 일 일차에는 사만 사천 건, 최종 청약에는 이십만 건이 넘는 청약이 몰렸었는데요. 그에 반해서 하나금융투자에서 주관했던 영창케미칼의 경우에는 일 일차 청약 건수가 이만 이천 건으로 기관 경쟁률이 높았던 데 비해서는 조금 낮은 일 일차 청약 건수를 기록했기 때문에 최종 청약이 과연 몇 주가 될지가 더욱더 관심이 쏠리는 상황입니다. 참고로 유월에 진행된 공모주의 최종 청약 건수를 일 일차 청약 건수와 나눠보면요. 청약 건수가 가장 많이 증가한 건 코난테크놀로지로 일 일차 청약 건수 대비해서 사 점 육 배나 증가한 이십만 이천 건이 최종적으로 청약이 되었죠. 그래서 저희 야너주는요, 영창케미칼에도 코난테크놀로지와 같이 일 일차 청약 건수 이만 이천 건 대비해서 사 점 육 배가 늘어난 청약이 진행된다고 가정을 했을 때는요, 최종 청약으로는 약 십만 건 정도가 예상이 되는 상황입니다. 자, 다만 하나금융투자의 경우에는 청약 당일날 계좌를 개설하고도 공모주의 청약이 가능하죠. 이 때문에 저희 야너주는 청약 건수가 십만 건보다 더 많아질 가능성도 고려하고 있는데요. 특히 유월에 진행된 공모주 중에서 기관 경쟁률이 천 대 일을 넘었던 레이저셀, 넥스트칩, 그리고 코난테크놀로지까지 모두 최종적으로는 이십만 건 이상의 청약이 들어왔다는 점을 감안했을 때 영창케미칼의 일 일차 청약 건수는 낮은 상황이지만 청약 건수가 내일 몰리면서 십오만 건까지도 증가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따라서 균등 배정은 두 주에서 세 주를 예상해 볼 수 있는데요. 십만 건 정도가 청약이 된다면 균등 모집 수량이 삼십만 주이기 때문에 세 주가 배정될 것으로 보이고요. 십오만 건의 청약이 들어온다면 균등 배정으로는 두 주를 배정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영창케미칼에 청약을 하게 될 경우 예상되는 수익은 얼마일까요? 저 야너주는 지난주 영상에서도 영창케미칼의 공모 지표가 넥스트칩과 매우 유사하기 때문에 넥스트칩의 상장일 주가 흐름을 잘 살펴봐야 한다고 얘기했었는데요. 영창케미칼과 넥스트칩은 보시는 표에서 핑크색으로 표시한 기관 경쟁률과 유통 비율이 매우 흡사하고요. 다만 공모 가격이 넥스트칩은 밴드 상단을 초과해서 확정된 반면에 영창케미칼은 공모가 밴드 상단에서 결정이 되었다는 점, 의무보유 확약 신청 비율도 다르고 공모가의 시, 상장 예정 시가총액, 유통가능 금액도 달랐습니다. 자, 지난주에 상장한 넥스트칩은 상장일 시초가는 공모가 대비 삼십이 퍼센트 상승해서 시작했지만 자, 종가는 공모가 대비 십 퍼센트 상승해서 마감되었습니다. 자, 물론 넥스트칩과 다른 점도 많이 가진 게 영창케미칼인데요. 영창케미칼은 기관의 확약 신청 비율은 육 퍼센트로 낮지만 기관에게 확약이 배정되는 물량은 더 높아질 수도 있다는 점, 그리고 상장일날 이러한 확약 배정 물량을 감안했을 때 유통금액이 더 낮아질 수 있다는 점에서 넥스트칩과는 상장일날 수급이 달라질 수 있는데요. 기관에 얼마나 많은 물량이 확약 배정이 되었는지, 그리고 그로 인해서 상장일날 유통 가능 금액이 얼마나 낮아지는지는 바로 칠월 칠일날 증권 발행 실적 보고서를 통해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유월에 증시가 매우 부진하면서 유월에 상장한 공모주들도 매우 부진한 성적을 보이고 있는데요. 유월에 상장을 진행했던 범한퓨얼셀부터 넥스트칩까지 공모주의 상장일날 주가 상승률 그리고 종가 상승률을 살펴보면요. 기관 경쟁률이 천사백사십이 대 일로 두 번째로 높았던 레이저셀이 시초가 수익률이 이십구 퍼센트, 종가 기준 수익률이 팔 퍼센트였고요. 기관 경쟁률이 가장 높았던 넥스트칩이 시초가 수익률이 삼십이 퍼센트, 종가 수익률이 십 퍼센트로요. 기관 경쟁률이 천 대 일 이상을 보였던 두 종목의 평균 수익률이 시초가가 공모가 대비 삼십 퍼센트 올랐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이러한 점을 토대로 저희 야너주는요, 영창케미칼 역시 공모가 만 팔천육백 원 대비해서 삼십 퍼센트 정도 오른 이만 사천백 원 정도를 목표 매도 가격으로 잡고 있습니다. 균등 배정 열 주에만 청약에 참여해서 두 주를 배정받는다고 가정하면요, 수수료 이천 원 떼면 구천 원 정도의 예상 수익이 기대되는 상황이고요. 저 야너주는 영창케미칼 증거금으로는 육조 원 정도가 모이지 않을까 조금 세게 예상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첫날 천백억 원밖에 모이지 않아서 증거금이 육조 원보다 더 낮아질 수도 있지만, 만약 증거금이 육조 원이 모인다면 비-, 예상되는 비례 경쟁률은 이천백오십 대 일로 일만 주 청약했을 때 비례 배정으로는 약 다섯 주를 배정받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다섯 주를 목표 매도가 이만 사천백 원에 팔 수 있다면 이만 칠천오백 원의 수익이 예상되는 상황인데요. 증거금에 필요한 구천삼백만 원을 이 퍼센트 파킹 통장에 예금했을 경우에 받을 수 있는 삼 일 동안의 이자 수익이 만 삼천 원이라는 점에서 이러한 이자 수익보다는 조금 더 높은 수익을 기대하지, 아, 기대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다만 본 영상에서 예상한 균등 배정, 비례 배정은 예상치일 뿐 실제 결과와 달라질 수 있다는 점 늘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늘 말씀드리지만 본 영상은 공모주 청약 권유가 아니라는 점 주의사항으로 다시 한번 안내드립니다. 자, 오늘은 영창케미칼 일 일차 청약 마감 결과를 살펴보면서 최종적인 청약 건수 그리고 증거금은 얼마나 모일지, 청약 예상, 청약 시에 예상되는 수익은 얼마인지 살펴보는 영상이었습니다. 내일은 에이치피에스피의 기관 수요 예측 결과가 공시되는 날인데요. 내일은 에이치피에스피 기관 수요 예측 결과를 분석하면서 청약해볼지 말지 결정해보는 영상 올리도록 할 테니 야너주와 함께 공모주 투자하시면서 공부하실 분들 채널 구독, 영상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